오늘 밤에는 자신의 인생은 무엇을 의지하는가 제목입니다. 자신의 인생은 무엇을 의지하는가? 여러분, 세상을 살아가는 인생들은 나름대로 무엇인가를 의지하고 인생의 집을 짓게 되어 있습니다. 인생이라는 집을 짓게 되어 있습니다. 그냥 짓는 게 아니라 무엇인가를 의지하고 인생이라는 집을 짓게 되는데, 집을 지을 때는 자기 마음대로 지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인생들은 누구나가 다 죽게 되어 있습니다. 이 세상의 삶이 전부가 아니거든요. 떠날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에, 그럴 때에 무너지느냐 상을 받느냐, 그 차이점이 있습니다. 차이점. 그러니까 인생을 살면서 무엇을 의지하고 인생의 집을 짓는가는 건 굉장히 중요한 것이죠. 인생 끝에 가서는 다 압니다. 인생은 한 번뿐입니다. 한 번. 만약에 인생이 두 번이라면 한 번 실수하면 다시 잘 살 수 있죠. 그러나 단 한 번입니다. 누구에게나. 어떤 인생이거나 다 단 한 번의 인생입니다. 이 한 번의 인생인데 이 한 번의 인생을 무엇을 의지하느냐고 잘 판단 못하면 돌이킬 수 없는 후회의 자리에 떨어지고 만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시간 한번 생각해 봅시다. 지금까지 나는 무엇을 의지하고 인생의 집을 지어왔는가? 인생이라는 집을 지어왔는가? 혹시 잘못했다면 무엇을 내가 잘못하고 있는가를 한번 살피고 남은 생에 인생이라는 집을 잘 지을 수 있도록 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딱 두 가지입니다. 두 가지. 하나님을 의지하느냐, 사탄을 의지하느냐. 하나님을 의지하느냐, 사탄을 의지하느냐. 하나님도 눈에 안 보이는 존재입니다. 사탄도 눈에 안 보이는 존재입니다.
나타나는 현상만 보면은 하나님의 손길인지 사탄의 손길인지 구별을 못할 수가 있어요. 분명한 것은 하나님의 손길이 있고 사탄의 손길이 있는데 우리가 이것을 잘 구별 못하면 사탄에게 의지하고 인생을 집을 지으면 왕창 무너지고 마는 거예요. 그럼 하나님을 의지하는 표시가 뭔지 압니까? 그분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고, 사탄을 의지하는 건 뭡니까? 세속을 따르는 겁니다. 간단합니다. 간단해 사실은 보면. 이걸 구별 못하니까 그렇지. 자, 하나님이라는 존재나 사탄의 존재는 영적인 존재라 우리 눈으로 볼 수 없습니다. 사탄도 우리보다 인간의, 우리 인간보다 우월한 존재이기 때문에 우리보다 수가 고수예요, 고수. 우리가 구별 못해. 나타난 손길로 보면. 이단이라는 뜻이 뭡니까? 달을 이자 끝단자에. 끝이 싹 다른 게 이단이 끝이 다른. 앞에는 그럴듯하대. 진짜 짝퉁이 뭡니까? 모양은 비슷한데 내용이 다르죠? 그 짝퉁, 짝퉁. 그러니까 우리 구별 못하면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을 의지해야 될 우리들이 사탄을 의지하게 되면 인생 망치고 마는 거예요. 망치고 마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까지 나는 무엇을 의지하고 인생이라는 집을 지었는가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냐 사탄이냐? 나는 하나님 줄 알고 졌는데 알고 봤더니 사탄에게 속았어. 구분 드리겠습니다. 말씀에 순종하고 살아가는 것은 하나님을 의지하는 겁니다. 백 퍼센트. 말씀에 순종하는 거예요. 여러분의 담임 목회자가 말씀의 순종을 그렇게 강조한 이유가 뭔지 아십니까? 딴 거 아니에요. 하나님을 의지하고 살자. 그렇지 않아요. 사탄을 의지하는 건 뭡니까? 세속을 따라, 세속을 따라. 세속이 뭡니까? 사탄이 환경 조건 사람으로 가지고 봐, 그 사람들이 이렇게 하잖아. 사회가 이러잖아. 너도 해. 어, 그러네. 따라가게 하는 거야. 내가 아무리 하나님의 이름을 불러도 세속을 따라가면 사탄을 의지하는 겁니다.
내가 목사지만 목사님 하나님 이름 부르고 기도할 거 아닙니까? 그러나 세속을 따라가면 백 퍼센트 사탄을 의지하는 거예요. 예수 믿으니 구원 받을지 몰라도 주님 앞에 가면 부끄러운 고자 될 수밖에 없다. 명심하십시오. 온라인 예배 되신 분들. 그럼 말씀에 순종하는 뭡니까? 나를 내려놓고 하나님을 따라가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겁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겁니다. 오늘 본문에 그랬죠? 반석 위에 집을 짓느냐, 모래 위에 집을 짓느냐. 어려움 없을 때는 반석 위에 집을 짓는 것보다가 모래 위에 집을 짓는 게 더 쉽죠. 뭐 기초가 파기 쉬우니까. 근데 바람이 불고 창수가 나네. 이번에도 팬데믹이 뭡니까? 세계적인 전염병이죠. 사람은, 학생은 시험을 쳐보면 실력이 나오고, 성도들은 어려움을 겪어봐야 영적인 준비한 게 나옵니다. 영적인 준비한 게. 편안할 때는 잘 몰라. 어려움 겪어보면은 그 사람의 준비한 영적 상태가 나옵니다. 나와. 나와. 하나님 의지하고 살아왔느냐, 세속을 따르냐. 교회도 열심히 다니고 봉사하는 거 보면은 그, 그거 같아. 문제 딱 만나보면 어떡합니까? 하나님 의지하지 않고 세속을 따랐던 사람 여지없이 무너지고 맙니다. 원망, 불평 이것만 나옵니다. 이게 성경이 가르친 교훈입니다. 성경이 가르친 교훈. 성경이 가르친 교훈입니다. 출애굽 시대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인 게 뭡니까? 그는 종의 기질에 찌들어 있으니까 하나님 이름 불렀어. 근데 마음에 안 들면 원망 불평 나왔어. 하나님은 그런 수준의 사람들에게 약속의 땅을 허락하지 않으셨어요. 계속 돌리죠, 돌리죠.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 지금 우리, 우리가 맡고 있는 모든 상황들이 뭔지 아십니까? 이 지구상 모든 이 시대 이십일 세기 모든 사람들에게 하신 하나의 시험입니다. 팬데믹이라는 거 가지고 딱 시험 때리니까 다 실력들이 다 지금 나오고 있어요. 실력들이 나오고 있어요. 특별히 한국교회, 한국교회 그동안에 어떻게 했습니까? 세계적으로 유명한 한국교회, 세계교회. 짧은 기간 동안에 부흥 발전했다 그랬어요. 부흥 발전. 세계적인 교회로 소문났어요, 한국교회. 그런데 우리 대한민국 같이 지금 어지러운 교회 나라가 됐습니다. 기독교인이 이십오 퍼센트가 기독교인이라고 자랑해서 사분의 일이. 그러면은 바닷물의 염도는 이십오 퍼센트가 안 돼, 안 돼요. 그래도 순화작용을 잘하는, 정화작용을 잘하는데, 한국에는 뭐 유명한 교회들, 인물들 다 있어, 한국에. 그런데 한국 사회가 가장 영적으로 타락하고 망가진 시대가 이 시대입니다, 이 시대. 왜? 모래 위에 집을 지어, 모래 위에. 예수가 아니라, 십자가 아니라 그저 세속을 따라서 그저 사람들 눈에 좋게 보이는 거, 여기에 신경 쓰다 보니까 이번에 딱 치니까 됩니다. 유명하다는 한국 교회가 쩔쩔매가 이제 쩔쩔매고 있잖아요. 오직은 한국 하나님, 한국교회 문 닫아, 문 닫아, 문 닫아. 지금 보십시오. 대형교회도 온라인 예배 드렸대, 대형교회도 지금. 네? 대형교회도 온라인 예배 드리고, 작은 교회들은 이제 문 닫아야 돼, 이제는. 한국교회 치십니다. 왜? 통일 시대가 다가오고 있는데, 앞으로 귀한 일을 감당해야 될 한국교회가 질적인 걸 향상 안 시키고 숲 껍데기만 가지고 놀아나니까 하나님 딱 쳐버리시는 거죠. 반석, 이 반석이 예수 그리스도거든요. 예수 있어 없어? 십자가 있어 없어? 이거, 이거. 여러분, 자신의 인생은 무엇을 의지하고 있는가? 한번 돌아봅시다. 난 지금까지 무엇을 의지하고 인생길을 살아왔는가? 앞으로 나는 무엇을 의지하고 인생길을 가야 할 것인가? 한번 돌아다 봅시다. 돌아다, 돌아다 봅시다. 무엇을 얻기까지 말씀에 순종합니다. 말씀에 순종하며 얻으려고 해야지. 얻는 걸 목표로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얻는 걸 알았습니까? 내가 말씀에 순종하다가 얻어 못 얻었다 합시다. 말씀에 순종하면 복 주신다 했는데 말씀에 순종해도 못 얻어서 속상해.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룹니다.
말씀에 벗어나면 얻는 것보다가 말씀에 순종하다가 놓치는 게 더 나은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그런 정신 나가면 하나님은 그 다음에 더 좋은 걸로 예배하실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런 신앙 가져야 돼요, 이런 신앙. 자꾸 얻으려고 하다 보니까 말 순종 안 해. 그 하나님 없어. 그 사탄에게 세속을 따라가는 거예요. 그 다음에 무엇을 얻었습니다? 얻었으면은 이 얻은 걸 가지고 또 말씀에 순종하며 쓰는 겁니다. 그걸 가지고. 말씀에 순종하며. 나를 드러내기 위해서가 아니라 이것을 허락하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순종 쓰는, 이렇게 돼야 되지. 얻어놓고는 나를 드러내려고 하면은 사탄에게 속는 거, 세속에 당한 사탄에게 속는 거, 세속을 따라가는 거죠. 이게 우리들이 신경 쓸 것입니다. 인간관계도 마찬가지인데, 인간관계도. 여러분, 우리와 상대하는 사람들 가운데는요, 나보다 나은 사람도 있고 못난 사람도 있어요. 나보다 지식이 낮든지 재능이 낮든지 능력이 낮든지 뛰어난 사람이 있고, 나보다 그보다 못한 사람이 있을 수 있거든요. 이게 우리 인간과 누구랑 마찬가지입니다. 절대자는 아무도 없어요. 절대자는. 절대자는 아무도 없어요. 지금 저 사람이 뛰어나도 죽습니다. 때가 되면 죽어요. 늙고 병들고 쇠하여 죽어요. 영원히 존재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그러면 인간관계에서 서로 내가 저 사람보다 더 나을지라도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용을 하지 말고 자기가 남을 낫게 여기라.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자이니까 내가 저에게 잘 해줘서 저 사람에게 하나님을 보여주게. 아, 이런 마음을 가지고 하면 되는 건데 뭐 하나님을 의지하고 나가는 거예요, 그거를. 근데 내가 너보다 나으니까 내가 너를 밟아야 되겠다. 이렇게 나가면 세속을 따, 세속을 따. 사탄에게 따르는 거예요. 오늘 우리 한 사회를 한번, 오늘 우리 사회를 한번 보십시오. 우리 사회 곳곳을 들여다봤을 때, 야, 정말 그리스도의 향기가 나타나는 곳이 보입니까? 곳곳에 기독교인들이 깔려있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나타난 모습보다는 사탄을 의지하는 모습들이 많이 보이죠. 눈물 나지 않습니까? 눈물 나지 않아요? 하나님을 의지해야 되는. 그래서 이 사회가 지금 어지러운 겁니다. 지금 어지러워요. 딴 거 아니에요.
정치는 정치인대로, 교육가는 교육가대로, 다 자기 잘났다고 떠들고 앉아있지. 하나님도 없고 나라 민족도 없어. 다 자기 잘났, 대한민국 다 자기 잘났다. 콩가루 집안에 콩가루 집안. 이럴 때 우리 기독교는 어떻게 합니까? 반석이신 주님 앞에 무릎 꿇고 기도하는 겁니다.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도와주옵소서. 하나님께서 도와주옵소서. 나에게 이런 상황을 만나게 하신 하나님 뜻이 있는 줄 나 믿습니다. 감사하게 하옵소서. 기도해야 돼, 기도해야 돼. 지금 우리는 남에게 돌 던질 짬이 없어. 돌 던질 짬이 없어 지금. 하나님 내 탓입니다. 내 탓입니다. 내 탓입니다. 성경의 위대한, 위대한 인물들 한번 보십시오. 성경에 소개한 위대한 인물들. 성경에 보면 수많은 사람들에 소개되지만은 위대한 신앙의 인물들 가만 아브라함부터 쭉 보세요. 그 신약의 예수님도 보시고 보면요. 공통점은 십자가입니다. 십자가, 십자가. 하나님 바라보고 하나님. 하나님 바라보는 겁니다. 하나님. 간구합니다. 우리 하나님 바라보지 않으면요, 사람만 보이고 사람과 세상이 보이고, 그러니까 세속을 따를 수밖에 없는 겁니다. 하나님 바라보면 어떻습니까? 비록 그럴지라도 나는 주님을 바라보고 가리라. 이게 나오는 겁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는 함께 모여 기도도 못합니다. 함께 모여 예배도 지금 못한 상황인데 지금 이제 이거 가지고 사람들이 말들이 많아요, 지금 현재. 그러면 주어진 상황, 우리가 전 그러죠. 만약에 정부가 그냥 예배 못 드리면 제가 다 싸웁니다, 저도. 아, 전염병 때문에 이러니까 우리가 더 이상 그런 상황에서 주어진 상황 속에서 함께 주어진 상황 함께 온라인으로라도 기도하면서 나가는 겁니다. 자꾸 들여받으면요, 악의 세력들에게 시비 꺼리면 시비 꺼리면 시비 꺼리면 됩니다. 시비 꺼려 주지 마세요. 북한의 지하교회 교인들도 지하에서 숨어서 예배드립니다. 그거 어떻게 봐야 됩니까? 그게? 이럴 때 우리는 주어진 상황 속에 하나님 내 탓입니다. 내 탓. 혹시 내가 세속을 따랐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깨우치게 하시려고 이걸 주셨다면 내가 회개합니다 하고 나가기, 나가면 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온라인으로 예배하신 분들도 답답하시죠? 예배당에 와서 그래도 찬송 부르고 예배 드려야 되는데, 기도해야 되는데 답답하죠. 혹시 여러분들이 자유롭게 기도하고 예배당에 올 수 있을 때 핑계 저 핑계 대고 혹시 머물렀다면 이제는 그러지 맙시다. 우리에게 주, 우리가 누릴 수 있는 이 모든 것들이 언제 브레이크가 걸릴지 모르는 겁니다. 내가 병들어 누워있든지, 이번같이 오고 싶어도 국가적으로 지금 대면 예배를 중지하고 있는 이런 때 이런 상황 만날 수 있거든요. 이게 이제 우리는 주어진 상황에서 머뭇거리지 말고 나올 때 나오고 기도해야 되지 머뭇거리면 안 되는 겁니다. 예수가 없으면 세속을 따르면 어떻게 합니까? 환경 조건 탓을 보고 내 편한 나만 내 편한 내 편함만 찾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안 됩니다. 안 됩니다. 편한 거 좋아하지 마세요. 사람은 수고하고 살아야 될 존재입니다. 수고하고. 울며 씨를 뿌려야 결실을 할지 얻을 수 있지, 수고하지 않고 편안함을 추구한다? 죄송하지만 내리막길을 가고 있는 거 아시 내리막길. 이번 기회에 우리가 한번 나는 무엇을 의지하고 살아왔는가, 앞으로 나는 무엇을 의지하고 나가야 할 것인가를 다짐하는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현재 고난이, 현재 아픔이 우리에게는 더 강함으로 바꿔지게 하는 전환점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합시다. 이 시간에 기도합시다.